안녕하세요. 디지털 컨텐츠 그룹 울산 중구지국장을 맡고 있는 유튜브 강사 장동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글씨팡팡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글씨팡팡 이름 좀 특이하지? 유튜브 썸네일 만들 때 많이 쓰는 건데요. 여러분들 유튜브 썸네일 뭣으로 꾸미십니까? 저는 글씨팡팡으로 많이 꾸밉니다. 글씨팡팡 유튜브에게는 필수 어플이죠. 단점은 안드로이드만 된다는 것. 자, 글씨팡팡 어플은 어디서 설치를 하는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를 합니다. 글씨팡팡 어플이 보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겼습니까? 구름 모양처럼 생겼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이 글씨팡팡 어플을 여러분과 같이 한번 직접 보면서 하겠습니다. 제가 글씨팡팡으로 만든 영상을, 짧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You look into my eyes and felt a feeling that nothing got it feel like a sweet night. Hey, come on closer. Now I'm waiting for you, but don't hurry, oh slowly, oh yeah.
자, 글씨팡팡 조금 전에 영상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이 메리 크리스마스라 하는 이 글자와 날마다 행복하세요, 이 글자를 어디서 만드는가? 글씨팡팡에서 만들어 갖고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에 글씨팡팡에서 보니까 날마다 행복하세요가 좌우로 춤추는 듯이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지, 그런 애니메이션을 줬는데, 이런 썸네일에서는 글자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근데 영상에서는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움직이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썸네일 만들어 놓으면 글자가 애니메이션을 주었는데 가만히 있지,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면은 직접 한번 같이 여러분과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글씨팡팡 어플 어디서 설치하는지 아시지에? 바로 여기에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글씨팡팡이라고 하면은 글씨팡팡이 뜹니다. 이렇게 생긴 어플입니다. 그래 여러분들이 다 설치를 했으면은 열기를 하시고 저와 함께 같이 따라가겠습니다. 열기를 하면은 글씨팡팡 이렇게 되고, 메시지 만들기, 썸네일 만들기, 사진에 글쓰기, 영상에 글쓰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중에서 메시지 만들기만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것에 대해서 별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메시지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만들 거는 여러분 조금 전에 제가 만들어 봤는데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이거와 날마다 행복하세요. 이거 두 개를 만들 겁니다. 날마다 행복하세요. 그러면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만들려고 하면 어디서 하는가? 새 작업을 클릭하면 됩니다. 새 작업을 누르면은 여기 카톡창에서 뭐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글은 어디 쓰는가? 여러분 여기다 씁니다. 여기에 글을 어디 쓰는지 잘 몰라가지고 좀 헷갈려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은 이 부분이 바로 글 쓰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글씨를 입력하세요. 밑에 이 부분에 글씨 입력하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다가 입력하는 곳입니다. 여기에. 아시겠지? 그러면 여기다가 글씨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입력했지? 메리 크리스마스를 입력을 하고 나면은 밑에 여기 메뉴판은 어디 있는가? 위에 이거는 위에는 글자를 왼쪽으로, 가운데로, 오른쪽으로 정렬, 이런 정렬입니다. 이거는 위로 정렬, 이거는 가운데 정렬, 이거는 밑으로 정렬. 자, 그런 거죠. 이거는 또 글자가 세로로 여기 만드는 것도 있지. 근데 세로로는 하지 않겠습니다. 가로로. 두 번째 메뉴판은 밑에 여기 있습니다. 밑에. 여기에 보면 저장, 원터치, 글씨체, ABC, 글씨 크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는가 한번 볼까요? 글씨 색, 외곽선, 외곽선 2, 배경. 그 다음에 또 ABCD 효과, 애니메이션까지 있습니다. 오늘 애니메이션도 줄 겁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원터치가 있지. 원터치를 누르면 요거 밑에 여기 적용이 됩니다. 여기. 자, 메리 크리스마스가 있지. 원터치를 하니까 1번을 쓰니까 1번 회색이 적용됐지. 자, 2번 넘어가고 3번 넘어갔어. 자, 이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누르면은 바로 이게 적용됩니다. 이거를 누르면 이게 적용되죠. 그런데 저는 어떤 글씨를 했느냐? 저는 여기에서 많은 글씨 중에서 이거를 썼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는 메리 크리스마스가 무지개 색깔인데 여기는 빨간 글자인데 빨간 글자를 해놓고 나서 두 번째로 글씨 색을 바꾼 겁니다. 글씨체가 있고 또 넘어가 보면은 여기 글씨 색 있지? 글씨 색을 바꾼 겁니다. 글씨 색. 이거를 누르면 됩니다. 글씨 색을 누르면 밑에 보면은 팔레트가 있고 그라데이션, 팔레트. 그라데이션 이런 것도 여러분 재미있습니다. 그라데이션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여기에서 그라데이션 밑에서 넘어가서 보고 제가 이거를 눌러보겠습니다. 이거를 누르면 어떻게 되는가? 메리 크리스마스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여러분 신통하지? 팔레트는 여기에서 녹색으로 하겠다. 글자가 녹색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무늬가 있는데 무늬는 어떤 무늬로 바꾸는 겁니다. 이런 무늬로. 무늬가 바뀌었지? 그 다음에 갤러리는 내 갤러리에 있는 사진이나 그런 데서 색깔을 가져오는 겁니다. 망고는 망고 색깔, 복숭아는 복숭아 색깔. 여러분 신기하지요? 그 다음에 칵테일 색깔은 또 뭔가? 이 칵테일 색깔 여러 가지가 들어갔지. 무지개 색깔 이겁니다. 여러분 이거하고 같으면 약간 다릅니다. 저는 무지개 2를 썼습니다. 무지개 2. 무지개 1보다는 무지개 2가 약간 부드러워요. 그래서 저는 무지개 2를 썼고요. 무지개 2를 쓰고 나면은 여기에서 배경, 지금 이거는 배경이 흰 바탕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중요합니다. 중요. 이 바탕이 지금 흰 바탕이라는 것을 모르면은 나중에 다운로드 받으면은 여기에 하얀 바탕이 만들어져 버려요. 그런데 이 배경을 누릅니다. 배경을 눌러 가지고 여기에 투명을 눌러줘야 됩니다. 투명. 여러분들 이거 중요합니다. 여기에 투명. 투명 이거를 눌러줘야 여기에 바탕이 이것이 투명하지. 투명하게 돼가지고 이런 데 가져와도, 이런 데 가져와도 바로 투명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저장을 하면은 여기 다운로드가 보이거든요. 이 다운로드를 하면 됩니다. 다운로드를 하면은 광고가 나옵니다. 광고를 끝나고 나면은 바로 다운로드 되거든요. 제가 한번 광고가 나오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눌렀습니다. 뭔가 광고가 나오지요. 4, 3, 2, 1, 2 지루합니다. 근데 거의 끝나고 나면은 여기에 저장되었습니다. 뜨거든요. 밑에 아랫부분에. 그러면 저장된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두 번째 글은 날마다 행복하세요 만들어서 애니메이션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빠지고 종료, 메시지 만들기, 날마다 행복하세요 이래 썼습니다. 날마다 행복하세요. 그러면 이 글자는 또 위 글자가 무지개 글자가 아닙니다. 저는 원터치를 썼습니다. 원터치 이거를 눌렀거든요. 여러분 여기에 원터치라고 보이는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원터치. 그러면 원터치를 누르면은 뭐가 나오는가? 바로 밑에 여기에 글자가 나옵니다. 여기 이 줄에 이 줄을 한번 움직여 보면은 원터치 글자가 나오거든요. 저는 이 중에서 무엇을 골랐느냐 하면은 저는 이거를 골랐습니다. 이거. 여러분, 이거하고 비슷한데 이거는 분홍색 바탕이지요. 이거는 배경이 없고 이거는 배경이 분홍색 배경이죠. 그래서 이 분홍색 배경을 없애줘야 하는 겁니다. 이 분홍색 배경을 없애주려고 하면 여기에 글씨 크기 있는 이 줄을 왼쪽으로 쭉 당겨 보면은 여기 배경이라고 나옵니다. 배경을 어떻게 할 건가? 투명하게 할 거다. 이걸 눌러줘야 됩니다. 이거 투명. 그러니까 배경이 없었어요. 이 없어진 거를 저장만 해버리면은 글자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까 보면은 글자가 움직이거든요. 그거는 요 제일 끝부분에 여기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 하면은 밑에 깜빡깜빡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요. 블링 블링은 이고, 자, 한번 볼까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빙글빙글은 이렇게 글자가 빙글빙글 도는 겁니다. 그 다음에 파닥파닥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죠. 파닥파닥, 흔들흔들. 저는 흔들흔들을 줬습니다. 흔들흔들. 이 애니메이션을 줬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을 주고 제가 저장을 했습니다. 제가 이미 다운로드 받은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또 광고 보는 것도 지루하겠지요. 자, 그렇게 해서 저장을 하면은 다운로드 돼 가지고 이렇게 영상에다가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글씨 팡팡으로 예쁜 글씨도 만들고 또 애니메이션도 주는 것을 해보았습니다. 저희들 디지털 컨텐츠 그룹에서는 e-러닝 평생교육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e-러닝 교육 자료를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